저는 오늘 읽는 말씀 고린도후서 4장 12절로 15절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펜을 들어서 편지지를 들고 가장 생각나는 사람에게 편지를 한번 적으라고 하면 여러분은 누가 떠오르십니까? 한 번은 한국의 방송국에서 그런 광고를 냈습니다. 가장 생각나는 사람에게 200자 원고지에 글을 써서 보내주시면 그 글 가운데 채택된 자들에게는 소정의 원고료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광고를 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편지를 보내왔대요. 근데 저는 좀 의아했던 것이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편지를 쓰면 누구에게 쓸까요? 저는 첫째가 어머니에게 썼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어머니에게보다는 아버지에게 쓴 편지가 제일 많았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제자가 스승에게, 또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쓴 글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어머니일 텐데 어머니에게 편지를 안 쓰고 아버지에게 제일 많이 편지를 썼을까? 그 방송에서 추측하기는 어머니는 좋은 건 싫건 자잘한 얘기도 매일같이 전화통을 붙잡고 한다든지 만나서 얘기를 한다든지 매일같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굳이 편지로 쓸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어때요? 무언가 좀 이야기하기가 좀 불편해 보이고 뭔가 좀 근엄해 보이고 이런 얘기하면 아버지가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버지에게는 이야기를 잘 못하다가 이렇게 글로, 편지로 아버지에게 글을 남겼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버지 된 저 입장으로서 아, 그게 참 타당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녀들도 시시콜콜한 얘기는 엄마랑 다 얘기하고 저는 엄마를 통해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데요, 막상 어떤 중요한 문제를 결정하려고 할 때에는 저에게 연락을 해서 아빠, 이런 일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아빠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을 보면 아, 그래도 무게 있고 중요한 얘기는 나를 통해서 얘기하는구나. 그것만으로도 감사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어머니에게는 시시콜콜한 모든 얘기를 다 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다 들어줄 것 같고 다 받아줄 것 같아요. 근데 아버지는 좀 어때요? 뭔가 무게감이 있고 뭔가 이런 얘기해도 아버지가 괜찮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버지랑은 시시콜콜한 얘기를 잘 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편지를 쓰지 않아도 어머니, 자식들의 마음속에는 항상 어머니의 마음이 절대적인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식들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삶을 다 바쳤다는 사실을 자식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요, 시집살이가 얼마나 고됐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불평 한마디 하지 아니하고 시집살이를 하며 고생고생하면서 낮에는 밭에 나가서 일하고 밤에는 집안 일을 하고 밤늦게는 초등복 밑에서 자신의 자식들의 떨어진 양말을 기우면서 밤잠 자지 못하고 자신들을 사랑으로 키웠다라는 것을 자식들은 누구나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신약성경에 보면 어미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사도 바울이에요. 이 사도 바울은 어미의 모습으로, 어머니의 모습으로 영적으로 자신이 전도했던, 복음을 전했던 이방 교회들이 잘 자라기를 고대하고 바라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이방 교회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철저하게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희생한 사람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는 어느 누구보다도 많은 고통과 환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와중에도 낙심하지 않았던 것은 훌륭하게 성장하는 이방 교인들과 함께 주님 앞에 설 날을 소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방 교회의 어머니다라고 하는 칭호를 듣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같은 이방 교회들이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신앙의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말한 훌륭하게 성장한 이방 교회 중에는 바로 우리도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이 번창했던 유대교회는 지금 어때요? 여러분, 유대교회 찾아보기가 쉽지 않죠. 그냥 곳곳에 어쩌다 보면 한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나 가야 좀 있습니다. 그렇게 번창했던 유대교회는 지금 명맥도 거의 유지하지 못하고 있는데 반해서 그때 별로 신통치 않았던 이방인 교회는 지금 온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도 바울이 이처럼 먼 미래를 바라보고 자신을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12절 말씀해 보니까 사도 바울의 신앙을 한마디로 말하면 부활신앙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가 죽으면 주님이 살고 다른 사람이 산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모든 사고방식을 뒤엎어 놓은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목격한 사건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부활하신 주님을 보기 전까지는 기독교를 너무나 혐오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갈 때에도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은 그들을 돌로 치기 위해 벗어둔 외투를 보관해주면서 잘했다고 옆에서 박수치고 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저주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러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땠어요? 십자가라는 나무에 매달려 죽었습니다. 즉 저주받고 죽은 인생인데 왜 많은 사람들이 그 죽은 자를 저렇게 고백하고 따르고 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미친 종교인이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렇게 죽은 예수를 믿는 그러한 사람들을 악한 무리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사교 집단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이 세상에서 출세하기 위해 그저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렸습니다. 그는 아주 유명한 청년이었고 유대교에서 알아주는 그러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에게 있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는 인생의 패배자요 저주받은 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다메섹에도 예수를 믿는 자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죽었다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살아계신 것이 아니라 영광스럽고 힘있는 모습으로 살아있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이 놀라운 체험이 있은 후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는 항상 바울 안에 살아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디를 가든지 바울과 함께 하셨고 바울에게 말씀을 주었고 그를 붙들어 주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바울은 그리스도가 얼마나 실제적이고 능력이 있으며 얼마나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분이신지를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주님은 살아계신 분이었고 주님은 더 강하게 역사하시려면, 그 주님이 역사하게 하려면 나 자신의 생각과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주님의 능력을 행하는 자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능력이 지나가는 통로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관이나 통로 안에 어떤 것이 가득 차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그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돌아다니면 다른 것들이 그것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가끔 잔디에 물을 주거나 채소에 물을 주다가 그 물을 주는 호스를 한번 놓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물을 뿌리면서 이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고 어느 때는 물벼락을 맞게도 만들고 이리저리 막 지멋대로 움직입니다. 그 물 호스가 제대로 통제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을 손으로 꽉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물 뿌리는 사람의 손이 그것을 꼭 붙잡고 있어야만 물이 제대로 뿌려집니다. 바울은 그 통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통로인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제대로 붙잡혀 있어야만 그것이 제 역할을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들에게 말씀을 전해준 이 바울이 자기 주장이나 자기 개성이 너무 없다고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을 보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잘 따라가고 싶어 하는데요. 그냥 물에 물 탄 듯하고 술에 술 탄 듯한 사람이 있으면 사람들이 무시하는 경향이 심합니다. 근데 바울 선생님은 자기 주장이나 자기 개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은 자신의 개성이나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죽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다른 교인들 안에 충만하게 역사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자기는 죽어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니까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살아있으면 너희 안에서 역사한다. 즉 우리가 죽어야 너희가 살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한국에서는 큰 별이 떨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한국의 1세대, 기독교 1세대에 풍미했던 조용기 목사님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당회장이셨던 조용기 목사님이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86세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분을 볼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은 교회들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는 담임 목사가 있어도 담임 목사가 설교를 안 해요. 그리고 TV로 조용기 목사님 설교를 틀어줘요. 그리고 그분 설교를 틀어주면 울고 울고 아멘하고 난리가 납니다. 근데 담임 목사가 이어서 설교를 하면요, 냉랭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 선생님과 많이 이렇게 투영이 되더라고요. 엊그저께 조용기 목사님 돌아가셨다라는 것, 참 한국교회에 큰 획을 그었던 분이시긴 한데, 정말 이분이 자기는 죽어야 하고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살게 하셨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문이 있습니다. 그들은요, 다른 어떤 목사가 기도해줘도 시통치 않게 생각해요. 그런데 조용기 목사님이 지나가면 어떻게든지 그냥 손 한번 잡아보려고 하고 기도 한번 받아보려고 하고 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이 바울 선생님과 조금은 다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그분을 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나는 죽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살아야 하고 그래야만 복음을 듣는 자들이 살 수 있다는 사실, 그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경우에 이렇게 따르던 사람들이 사라지면 그들이 오합지졸이 되는 것을 봅니다. 이리 흩어지고 저리 흩어집니다. 그 모습을 보면 그들은 결국 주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지도력을 믿고 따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키우는 것은 나중에 커서 자기 말을 잘 듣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인이 된 후에, 자식들이 성인이 된 후에도 만약에 이 자식들이 결혼한 뒤에도 어머니에게 매사 허락을 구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그 자식은 잘못 키운 것입니다. 성숙되지 못한 것입니다. 어머니는 자식이 스스로 독자적으로 판단해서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양육한 다음에 한 발짝 뒤로 물러서야만 하는 것입니다. 알아서 결정하고 알아서 판단할 때 조금 잘못 판단해서 실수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야 홀로 설 수가 있는데, 어릴 때 마냥 사사콜콜 모든 말에 간섭하고 이래라 저래라 한다면 자녀를 마마보이로 만드는 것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잘 키운다고 하는 것은 당장 그들로부터 인정받고 그들의 힘을 모아 어떤 큰 일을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 스스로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더라도 주님의 능력으로 스스로 감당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의 사람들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자기를 믿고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 자신이 그리스도를 힘입었듯이 고린도 교인들도 그리스도를 힘입어 살도록 가르쳐 주는 것에 목적을 두고 열심을 내었습니다. 이런 행위는 결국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고 자신을 죽이는 연습이었습니다. 주님의 일은 가능성이나 잠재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어야 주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썩으면 어떻다고요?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내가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래서 사망이 우리 안에서 역사한다. 즉 우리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죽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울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고린도 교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면서도 그것을 키워주지도 않고 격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자꾸 자기의 욕망과 생각을 말씀에 쳐 복종시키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이 자신들을 무능한 사람으로 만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알고 있는 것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우리를 하여금 유능한 사람이 되게 해야지, 왜 자꾸 자신을 저 복종하게 만드냐고 이렇게 대꾸하고 대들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죽기를 바랐는데 그들은 아직 덜 죽은 상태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변명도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화도 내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어떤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죽기를 각오하고 달려드는 사람. 죽지 않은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겨울철에 자동차 문을 열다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죠. 정전기가 일어나서. 그게 왜 정전기가 일어납니까? 그 손잡이를 꽉 잡으면 정전기가 안 일어나요. 살짝 다니까 정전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죽을 똥 말똥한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이 고린도 교인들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바울 선생님은 그들이 주님의 말씀 앞에 죽기를 원했는데 그들은 죽지 않고 자신이 살아있다 보니까 그들은 바울 선생님을 비난하고 또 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태를 돌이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편지를 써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역사하기 위해 다시 한번 죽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적어도 하나님은 나의 중심을 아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조롱하고 비웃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신실한 성도들은 그 믿음이 소중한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담대하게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내가 죽어야 한다고 말하기 시작하자 고린도 교회에서 아주 나쁜 사람으로 낙인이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불신했고 좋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고린도 교회에서 사도 바울은 최악의 상태를 맞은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같은 믿음을 가진 자가 있으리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목회자들이 자기의 인기에 영합하려고 하면 그냥 감언이설로 좋아하는 말들만 해야 합니다. 잘했다고만 해줘야 됩니다. 또 그냥 엉덩이만 뚝뚝 두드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 선생님 어땠습니까? 죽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내가 죽어야 다른 사람이 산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 선생님을 싫어했었는지 이해가 됩니다. 14절로 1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의 소망은 모든 그리스도인 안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넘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로가 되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능력이 넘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 자신들은 다 없어져 버리고 온 세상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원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능력이나 또는 그리스도의 능력이냐, 이것 가운데 하나를 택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살면 그리스도는 죽을 것이고 그리스도가 살면 나는 죽을 것입니다. 자신이 죽으면 자신의 그 일도 먼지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내가 죽어도 내가 한 업적들은 살아 역사할 것이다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4년 동안 대통령으로 있을 때 트럼프를 연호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트럼프에 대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거의 없어요. 그냥 몇 날 며칠 지나면 사라집니다. 사랑했던 애인과 헤어지고 나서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지요. 그런데 한두 달 지나가면요, 언제 그런 일이 있었느냐조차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만약 여러 사람이 주님을 의지한다면 주님의 능력이 여러 사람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합니다. 주님의 일을 하느냐, 아니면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많이 만들어 놓느냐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내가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면 내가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많이 만들려면 그들에게도 시행착오를 겪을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을 다 도와줘서 할 수도 있지만 그 자녀들에게 하게 놔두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 스스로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 내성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기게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나름대로 몸부림치다가 자기 스스로 결단하고 주님의 능력을 붙잡게 됩니다. 스스로 하다 안 되면 결국 어떻게 해요? 엄마, 아빠 좀 도와주세요. SOS를 치게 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이를 옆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기다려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 선생님은 내가 죽었다, 그리고 너희들이 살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죽은 사람을요 끄집어내서 꼬집고 물어뜯는 듯 아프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죽고 주님만이 살아서 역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